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여기 오랜만에 저희가 자주 뽑기를 하던 샵에 놀러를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 일단 뭐 열쇠 상품이 아니고 그냥 오로지 피규어만 한번 뽑아보려고 놀러를 왔거든요. 일단 한번 그냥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단 밑에 보시면 뭐 큰 제일복권이나 POP 그런 것도 들어있긴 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빼고 일단 피규어만 목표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한 장 놓고, 그리고 지금 탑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
탑이 좀 애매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나쁘진 않아.
들고 가나?
호, 탑.
오, 탑.
이거 무거운 거 아닌가? 대본? 맞죠?
타이 쪽에 살짝 걸어가지고 이걸 좀 당겨주고,
올라갔다. 일단 기계는 토요밥이고요.
아니 그냥 잡아야겠다. 아, 서버렸네. 땡겨만. 누웠다, 누웠다. 차 이게 낫다.
보통 토요밥은 이제 끝발로 끌고 가죠. 그러거나 아니면 껴서. 아이고.
아이고, 높은 탑이네. <clears throat> 그럼 요거 일단 타이에 살짝 껴서 저기 올려주기만 하면 괜히, 와, 일단 캐요.
네, 잠시만요. 네.
언제 자꾸 빠지는 거야.
<laughs>
오, 역시
꼈다.
잘 낀 것 같아요.
역시
어이구. 오.
살아있네. 살아있네. 좀 많이 뽑아가지고 존나 뽑힌다, 씨발.
네.
걸리면 되는데 완전히 걸리네.
일단 좀 구반포는 박스가 요즘 나오는 것보다 작기 때문에 잘 껴주기만 하면 잘 나올 것 같아요.
2회 저거 한 발 살짝 걸어가지고 무게만 돌리면 될 것 같은데.
네. 한 장 더 넣을게요.
내려안돼. 어쩔 수 없다. 이거 내려야겠다.
음.
걸리고 할 걸까?
으다.
역시 뽑기 구경할 사람이 없다, 니 말고. 너무 반갑다.
한 발 살짝 들어가지고.
저게 칠드런 페르마죠.
와, 한 발이 안 걸리네.
예전에 나온 건데 요즘은 찾아보기 힘듭니다. 조금만, 조금만. 아이고.
아, 저기 박혔네.
쟤를 끌고 와야 되는데. 엥?
일단 뽑았는데?
일단 들어갔어요.
뽑아도 이게 나올라나?
토이팝은 이제 꼽아도 발이 얇아서 잘 빠지긴 하는데. 오, 간다, 간다.
중.
오!
이거 근데 이거 아까부터 보고 있었거든? 아니, 발 걸렸다.
걸렸어요, 발.
한번 내려야겠다.
헐. 응?
지금 아예 못 들어 올리네.
발 걸리겠다, 잘하면. 꽉 안 와이야.
오랜만, 저 근데 뽑아도 안 나오잖아.
깊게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는 박스가 작은 거였는데 이번엔 지금 박스가 좀 큰 거라서 일단 꼽긴 꼽았는데. 으다, 으, 으, 오.
요거도?
시원하게 뽑아보네.
아이고, 빗나갔다.
응. 이쪽으로 당겨오면 나오거든?
난 탑이 이쪽에 지금 아까 빼서 얘를 이쪽으로, 탑 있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거 근데 토이팝이라서 여기서 요 정도에서 잡아도 되겠다.
가긴 가지 않나? 응. 엥?
안 잡네.
이거 그거다. 브라더후드?
잘 깨야 되겠다.
응, 한 장 더 할게요?
아니, 여기서 이제 뺄 거 없을 것 같은데.
아, 네. 아이고.
아, 여기서 그만. 일단 두 장, 두 장 했지? 두 장, 요거랑
드래곤볼.
요거,
이거 신상이죠. 반프.
그 다음에 세 개.
오, 3개. 반프, 페로나. 이렇게. 오.
요거는 좀 짧아가 다른 영상으로 이어 붙일게요.
잘 나왔네요. 네.
일단 가려고 했는데 탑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한번, 네,
일단 제가 땡겨오고 한번 해볼게요.
탑이 아무리 봐도 너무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
다 잡아도 안 갈라나?
오자.
아, 다시 바뀌었다.
예?
이게 들릴라나?
일단 들리면 희망성은 있어. 오,
리터치 할까? 리터치 했어야 됐네. 희망 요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음.
요거 눕히면 될 것 같은데? 눕히면 왈이 될 것 같아.
가로로 놓는 게 좋긴 한데, 가로, 꼈다, 꼈다, 꼈다. 오, 나이스.
오!
오.
그러면 밑에 있는 저걸로 할까? 그냥 계단으로 만들어가지고. 이게 요거 빼면 계단식으로 될.
엥? 안 빠지네.
일단 뽑았는데 끌고 가기만 하면 되거든?
일단 뽑았어요. 그러니까, 그거가 줄라나요?
뺄 게 없다.
안 저거? 땡겨와서?
이거?
그거 말고는 지금 2개 남았거든요?
그럼 뭐 할게. 그냥 앞에 있는 거 하나라도 걸려라.
예? 어? 탑이 더 좋아졌다.
아, 네, 계세요.
아, 가보세요.
올라가면 한 장 더 놓고.
아이고, 안 올라갔다.
여기서 그만? 일단 뭐 한 장 놓고 하나 뺐으면 뭐 잘했죠. 일단 하나씩 뺐어요 그냥. 종류 틀린 걸로. 일단 네, 일단 좀 넘어와서 오랜만에 요 자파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탑이 일단 애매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천짜리 몇 개 놓고 한번 해볼게요.
네, 한 개 나왔는데요.
네.
하나 더요?
한 장 더 넣어야죠. 아, 이거 느리구나.
오! 오, 뽑았다요. 일단 들어는 갔는데.
이걸 땡겨가면 되거든. 아, 이쪽으로 넣어야겠네.
조금, 아이고, 빠진다.
다리 갈라나? 아, 가네요. 깊이 넣어야 돼요. 네.
아, 안 내려가네.
야,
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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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기.
헛, 오, 네, 슝.
아우.
와, 시원하게 나왔어요.
깔끔하게 나왔네. 자파, 이거 뭐지, 근데? 사각지대? 아, 사각지대 거울이구나.
차에 다는 거 아니에요?
그럼 이제 뺄 게 없네? 오늘은 요거까지만 해야겠다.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피규어 4개랑 자파 1개 이렇게 오늘 나왔거든요.
네.
오랜만에 근데 피규어만 뽑아보니까 뭐 재밌긴 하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.
꾹꾹이 부탁드립니다.
다음 영상 때 봐요. 안녕.
안녕.